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우진엔텍에 대해서 최근에 이 상장 이래 신고가를 확실하게 갱신을 해주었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시점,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먼저 확실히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 이유와 남아있는 재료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실시간으로 매일같이 8시 반부터 방송을 켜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 그리고 재료 분석이 모두 끝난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놓치지 않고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이 우진엔텍에 대해서 거래대금이 크게 나와주면서 신고가를 갱신한 이 이유에 대해서 왜 이렇게 올라갔는지 먼저 알고 가셔야겠죠. 우선 여러분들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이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요. 지금 다른 나라들은 다 탈락을 하고 프랑스와 한국 딱 두 나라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 우리나라가 원전 수주를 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시점이기 때문에 이 30조라는 거대한 공급 계약이 진행되면서 국내 원전 시장에 대규모 공급 계약들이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두 번째로 SMR이라고 불리는 소형 원자로 모듈에 대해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SMR이라고도 불리는 소형 원자로 모듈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AI 산업이 계속해서 발달하면서 전력 수요에 대한 문제가 계속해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전선주들이 강한 상승을 이루어 주었는데 이 전선주에 들어갔던 수급들이 결국에는 이 에너지 섹터, 특히 원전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부분이고요. 앞으로 본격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구동이 되었을 때 이 전력 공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원자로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원자로에 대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국내로 이 원자력 관련 공급 계약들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구체적인 규모가 이미 정해져 있는 재료와 앞으로 꾸준히 발생할 수밖에 없는 지속 가능한 재료를 지금 두 개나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우진엔텍뿐만 아니라 원전 섹터들 전체적으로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상장을 했던 이 우진엔텍이 강하게 수급을 끌어오면서 대장주격으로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주가가 눌리는 부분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겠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과 지속 가능한 재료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주가 눌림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는 거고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 4만원대까지 주가가 내려오게 된다면, 특히 이렇게 들어왔던 거래 대금이 줄어들면서 4만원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우진엔텍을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번 7월 중순쯤에 핵심적인 공급 계약 진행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본격적으로 기사화되기 시작한 시점, 다시 한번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소한 여러분들이 7월까지는 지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시장에서 돌발적인 악재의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매일같이 8시 반부터 키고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시장에 악재가 들어오진 않았는지 모두 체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게 알려드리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이 우진엔텍을 이번 5월 초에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홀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에게 지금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 이탈될 때까지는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우진엔텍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우진엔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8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일정은 미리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우진엔텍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180분가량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우진엔텍에 대해서 이번 7월 핵심적인 일정이 나올 때까지 우진엔텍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 우진엔텍처럼 이 3만원대 저점에서부터 일정과 재료를 토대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을 100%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광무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여러분들에게 오늘 6월 3일자 장전인 8시 41분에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문자 주셨던 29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렸죠. 그리고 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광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14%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장중에 18%까지 확실히 올라가 주었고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량에 이 호가가 영향을 받지 않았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광무에 대해서 단순히 시가 매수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매도를 해야 되는 타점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에 있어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중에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대성에너지에 대해서 장중 단타 종목으로 매수가와 매도가, 손절가에 대해서 그리고 왜 매수하는지 모두 알려드렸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10시 11분에 제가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대성에너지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장중에 강한 이슈와 함께 주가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 포항 앞바다에 140억 배럴이 넘는 천연가스와 석유에 대한 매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판단이 되고 올해 12월부터 시추가 될 거라고 확실한 이야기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재료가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10시 11분경에 이렇게 장중 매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주가가 눌리는 시점에 안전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실시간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어떤 재료들을 토대로 매매를 하셔야 되는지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모두 배워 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 매매만 가지고는 매일같이 대응하기 시간적으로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에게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죠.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눌린 상태, 이 저점대 라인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 현재 저점 가격대를 이탈하고 뚫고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거고요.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를 보시게 되더라도 지금 이 HBM의 핵심적인 부품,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AI 섹터에서 핵심적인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까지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에 대한 국내 시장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6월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을 가지고 오면서 주가가 대세 상승을 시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점 라인대 대비 전 고점인 최소 50%까지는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적어서 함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함께 챙겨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J2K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5월 14일에 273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2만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4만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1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J2K 바이오 5월 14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2만원에 매수를 해서 4만원까지 1차 목표가 도달해서 50% 매도 이후에 나머지 50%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5월 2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1,500원, 목표가는 2,700원, 마찬가지로 50%만 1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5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AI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4월 19일 알려드렸던 이 YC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16,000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YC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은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50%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50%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